아니 근데 신비랑 대현이 형이 싸울 필요
강현인 것 같아.
자, 게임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피아의 승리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할까요? 여기서부터.
저는 이번에 셰프입니다.
안성재가 된 건가요?
네. 안성재입니다.
저는 이번에 무조건 김신비를 죽일 시민입니다.
진짜 왜 그래요?
김신비를 죽입시다.
좋아요.
태우가 마피아 같아요.
아니 이거 왜 이래요? 갑자기?
전 이 둘 중에 두 명을 무조건 죽일 겁니다.
왜 이래요?
근데 왜 이 둘이야? 소개팅하고 질투나서 진짜.
아 일단 경찰 나와.
나.
경찰 밝혀요?
네. 지금? 아니 잠깐만 아니. 괜찮아.
경찰 지금 밝혀서 뭐해? 아무런 조사도 안 해.
아무도 안 믿었는데 전판.
너 마피아지?
마피아다.
너 마피아다.
그냥 생각을 못했어.
1라운드는 원래 안 죽이고 바로 밤이 되니까 바로 밤이 되겠습니다.
민서 언니가 죽었어요.
와, 진짜로?
아, 진짜 부럽다. <laughs>
<laughs>
아니 태우가 슬슬 갈 때가 된 것 같아.
아까 한 라운드 하고 이거 왜 부르?
그러면 저희 규칙으로 태우는 4라운드까지 살리는 걸로 할까요?
네네.
규칙으로.
태우는 죽이지 말고.
신비를 죽입시다.
왜요? 아니 그러니까 왜?
봐봐. 마피아면 죽어도 좋고 시민이면 얘가 트롤짓 안 해서 좋고.
이게 뭔 소리야?
그럼 우리가 막 죽기 쉽겠지. 아까도 1라운드 때도 얘가 트롤짓 안 했으면 이겼어.
신비 죽입시다.
뭔 소리예요? 오빠가 트롤짓 안 했으면 저희가 이겼죠.
저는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그냥 트롤이고 바보.
가까운.
왜 죽이고 싶은데?
그냥 말이 너무 많아.
<laughs> 말이 너무 많다고?
원래 말 많으면 빨리 죽어야 하는데 신비가 너무 오래 살아남긴 했어 전판.
맞긴 해.
그래 전판에 만약 신비 내가 1차전에 죽이자 했잖아. 1회전.
신비 없었으면.
그래 신비 없었으면 막 혼자서 갑자기 얘 안 죽이고.
<laughs> 안 죽이고. 나 소담이 내가 소담이 죽였나?
어.
응. 기억이 안 나.
원래 가해자는 기억 못해.
와.
죽여야겠다 이거.
죽이세요. 제 자체 너무 의악해.
제 동기와.
어?
미션인가?
미션.
자세
아, 나 코가 너무 아, 나 코가 너무 간지러워.
아, 얘도 코를 계속 만져.
입을 가리니까.
아, 그게 그거야?
입을 왜 가려?
김태우 너무 날뛰는데?
근데 둘 다 입 가리는데 지금?
그러게.
우리 둘이 마피아임.
박수 왜 둘이?
어, 뭐야? 어? 입 왜 가려? 입 왜 가려?
너무 신나.
언니 어깨 왜 만져? 언니 머리 왜 만져? 언니 손을 왜 여기다 둬?
너는 왜 손 여기다?
봐봐, 제가 말이 너무 많아.
아, 얘 보내, 얘 보내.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뭔데요? 시민이에요?
시민이라 했어.
누가 경찰인데 근데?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경찰 나와 했을
더 이상 말하지
아니 약간 들을 가치가 있어.
전 마피아예요.
말해 빨리.
말해봐.
민서 언니.
최후의 변론 때 말해. 시민 일단 보내는 게 어때요?
자, 가장 의심가는 사람 투표할게요.
죽여요?
하나, 둘, 셋.
아, 나도 투표해야 되구나.
어?
어?
근데 신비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신비 대표.
너
죽여요?
왜?
왜?
죽여, 죽여, 죽여.
죽이자.
하나, 둘, 셋.
끝내, 끝내, 끝내.
네, 신비님이 죽였습니다.
나 경찰이라니까.
의사 일어나랄 때 형 쪽에서 소리가 갑자기 안 났어.
나 경찰이라니까.
아, 그래 알았어.
나 경찰이면 네가 누구 했는데? 누구 형제만?
얘.
뭐야?
시민.
경찰인데?
아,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오.
오, 의사.
의사 뭐야? 의사 명이야. 의사가 자기
자기 살렸겠지.
이국종이야, 이국종.
그러니까. 누가 마피아일까?
오빠.
형 왜 또 코 골고?
아, 간지러워 진짜. 너무 건조해 여기.
내가 봤을 땐 유대현 씨랑 이소담이야.
어이? 아니, 나한텐 계속 왜 그러지?
맞아.
아닌데.
아, 대현 오빠? 아, 모르겠네.
난 근데 전판에 트롤을 아마 봐서 날 시키지 않지 않았을까. 날 시키면
그래서 시켰을 수도 있어.
내가 규칙을 내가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양반 이번엔 진짜 공무원이고. 했어?
뭘?
경찰이라는 거잖아.
경찰이라고.
그니까.
형 얘 했다고. 얘 시민이라고.
아, 맞다.
집중 좀 하세요.
죄송해요. 아, 근데 뭔가 여기에 있을 것 같아. 근데 얘 아니라며. 그럼 언니야.
그러니까 나 왠지 아니.
얘가 경찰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대호한테 이번에 무슨 역할을 줘?
두 번 불렀네. 첫 번째 죽었는데 뭔 죽겠지.
<laughs> 내 생각 서영이 한번 죽여본 게 맞아.
그래. 어.
마피아를 두 번 연속 죽였을까?
그러니까 그게 약간 그거지.
아니, 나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일부러 그렇게 했을 전판에 잘했어.
일부러.
그냥 오히려 그냥 귀찮아가지고 똑같이 또 했을 수 있지.
태호야 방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Flirting.
아,
여자친구 구합니다. 여기 자막.
전화번호.
자, 그럼 이제 투표를 <laughs> 시작할까요? 네, 각자 가장 의심 가는 사람 한 명씩 찍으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그럼 소영 언니 최후의 반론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사실 저는 의사고요.
어?
제가 저를 살렸는데요. 여러분 이제 후회하실 겁니다.
한번 죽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국종 잘 가.
이국종 잘 가세요.
안녕.
자, 그러면 죽이는지 살리는지 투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무조건 좀. 아니.
네. 그러면 소영 언니.
아니 지금. 내가 의사야.
그럼 이러면 어떻게 돼?
내가 의사야. 진짜라고.
뭐래? 아 그래?
얘가 의사래.
내가 의사야.
아니 왜 믿는 거야?
그래? 죽여 죽여. 죽이라니까.
아, 의사 죽여?
네, 그럼 소영 언니는 이제 죽었습니다.
누가 죽었나요?
강현님이 죽으셨어요.
나 뭔가 감이 왔어.
너의 감이 뭔데? 왜 난데?
얘네 경찰이라 했는데 시민이라니까 아니지. 너 경찰이라며.
이번에
응, 이번에 너 했는데?
뭐래?
뭐래?
의사라며.
의사 맞지?
응.
진짜 맞아. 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나를 왜 해?
너가 만약 막 구라였으면 얘가 그거고 너가 마피아일 수 있어.
아니야.
누가 경찰인데 그럼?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언니였던 거지.
경찰
지금 여기 마피아가 몇 명 남아 있어야 돼?
한 명 남아있네. 아니 소영님은 확실히 마피아야.
아니 내가 본 김태우 100%야 마피아.
아니야.
나 경찰. 아니 강현이도 시민이라 했고.
아니야.
그래.
모르지. 그냥 트롤 짓이었어.
얘도 마피아라며.
아니 근데 원래 마피아였으면 누가 마피아가 아닌지 알잖아. 그러니까 마피아 아닌 사람 그냥 지목한 거지. 그냥 트롤 짓을 한 거지. 그러니까 언니가 경찰이 맞았고 오빠는 마피아였던 거야. 아 진짜 진짜 한 번 믿어.
근데 마피아가 두 명 남았으면 지금 끝났었던 거 아니야? 끝났던 거잖아.
그치,
마피아는 소영이 하면 맞다니까.
아.
아니, 나 의사라고.
그러면 한 번만 그냥 다 살려볼래?
아니야.
한 번만.
태우 오빠야.
근데 다 살리면 밤에 죽이면 끝 아니야?
밤에 내가 한 명은 살릴 수 있으니까.
그치.
아니 태우 오빠야. 진짜야.
왜 이렇게 몰아가지?
아니 진짜야. 내가 볼 땐 태우 오빠.
아니 둘 중에 한 명이거든.
나? 나 진짜 아니야.
무조건
나 모든 걸 걸고 아니야.
아, 난 널 이번에 믿어.
나 시민이야.
이 둘 중에 한 명이거든.
진짜 시민.
아니 왜 이 오빠가 경찰이 아닐 거라는 건 그게 없는 거야? 언니가 경찰이었을 수도 있잖아.
아니라 뭐야 경찰
아니면 얘가 의사였던 거 아니야?
아니 뭔 소리야? 네가 날 확인했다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자, 마피아 뽑겠습니다. 마피아 고개를 들어서 서로를 확인해 보세요. 네, 지목해 주세요. 다 아무도.
왜
바본 거야, 뭐야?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내가 맞다고 했지.
죽일까?
죽여, 죽여, 죽여. 내가 말했잖아. 이거 맞다고.
뭐야? <laughs> 날 확인했다는 게 구라야?
아, 날 믿어. 날 믿어. 나 경찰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거든? 근데 그냥 순수 이 오빠 맞아.
약간?
이 오빠 거짓말 치는 거 내가 알아.
아니, 나 규칙을 모르겠다니까.
이
아니 뭔
그래서
오빠 그냥
소리야?
얘 말이
아 그게 아니라 네가 나를 확인을 했다며. 나인지를. 근데 내가 의사가 아닌 걸 의심을 왜 하는데?
그럼 나 마피아야?
응.
아니 너 아 그게 아니라 네가 나를 확인했다며.
아니, 맞잖아.
아니 뭔 소리라는 거야?
내가 보기엔 오빠야.
그래, 나 죽여.
죽여 살려. 죽여 살려.
죽여.
아니 네가 날 확인을 했다며. 그건 뭔데?
구라였지.
어, 그 뭐야 그럼 진짜 고백이야?
아, 누굴 확인한 거야?
<laughs> 그냥 시민이었는데 구라친 거라니까.
뭔 아니 진짜
아이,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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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 끝. 지목할까요?
너
하나, 둘, 셋.
죽일까?
자, 최후의 반론하세요.
죽일까?
전 바보입니다. <laughs>
죽일까 살릴까? 하나, 둘, 셋.
죽여 죽여봐.
죽여요.
자, 게임 끝났어요.
아 뭐야 이게?
나 바본가 봐.
야, 나 개잘하는 것 같아. 진짜야?
결과는 시민 승이고요.
뭔 소리? 그래.
오!
그래, 오빠, 그럼 오빠가 마피아가 맞아.
마피아야?
자, 마피아 정체를 밝힐 건데요. 자, 마피아는 일어나 주세요, 마피아 두 분.
신비티온가 봐. 맞네.
뭐야?
맞네.
미친 거야? 아니 진짜 미친 거야. 나는 나를 죽여가지고
아 이 양반은 뭐야 그러면?
뭐야?
그니까.
이길 줄 알았어. 뭐 어떻게 해서 이겼지? 했는데?
이국종 누구야?
근데 왜 죽였어 너 시민을? 아니 바보야. 처음부터 시민 본 거잖아.
그니까. 이국종.
아니, 내가 바본 게 뭐였냐면 당연히 내가 원래 하던 마피아를 생각하고 죽이면 바로 알려준다고 착각을 해서 얘를 죽이면 얘가 마피아라고 밝혀지니까 내가 의심을 안 받을 줄 알았지.
의심 안 받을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를 죽이고 생각해냈어.
아니, 그리고 마지막에 오빠가 당황을 안 했으면 내가 지목받아서 죽었을 거야.
그래. 아 얘가 진짜 무조건 됐어.
근데 이 오빠가 거기서 약간 이러는 걸 보고 확신했어.
아 내가
그래서 이국종 누구야?
그리고 경찰 발표하겠습니다. 경찰은 민선이었습니다.
맞네. 맞잖아! 나 내가.
자, 의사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의사는 대원 오빠였습니다.
맞네. 이국종 뭐야?
뭐야 이것도 뭐야?
그냥 안성재 사서.
우리 MVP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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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MVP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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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문유경 씨입니다.
에?
와!
그냥 너무너무 정확하게 민서 언니가 경찰이었는데 처음에
그래.
어.
죽었던 거라.
그니까.
어.
카메라
그만하세요. 축하해요. 아, 저는 김태우 오빠랑 같은 보도부 육사로서 오빠가 거짓말을 치면 어떤 눈빛인지 약간 보였고요. 그리고 일단 제가 이 오빠를 찍어서 몰아가니까 너무 당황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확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할 말 있어.
보도부 화이팅!
나 진짜 할 말 있어.
태우 형, 형 여자친구 있어?
응?
야, 그런 거 모르면 안 돼.
미안, 미안, 미안.
이거 편집할 거지?
따끈따끈하다고.